안녕하세요. 미사역 월드부동산의 열정맨 입니다.
잠깐요!
자, 오늘은 미사파라곤 임대 계약 절차 및 유의사항에서 알아보겠는데요. 오늘은 유월 둘째 주, 어, 이번 주가 사전점검 있잖아요. 이에 따라 임대차 계약 절차는 문의사항이 좀, 좀 있는데, 입주는 팔월 일일 확정되었어요. 이게 전월세가 문의가 많고 있는 상태인데, 자, 오늘은 왜 이렇게 영상을 촬영 안 했냐? 우리 착한 여우님께서 이제 얼굴 까기 싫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더빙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어, 유월 둘째 주 드론을 찍어서 영상 단지 내 영상 드론 찍어서 촬영한 영상을 보여주면서 할 겁니다. 자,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할까요? 첫 번째, 따란. 자, 현재 미사파라곤은 미등기 전매 제한 기간인데요. 임대차 계약이 가능한가요?
네, 미사파라곤 분양권 전매만 안 되는 거고요. 임대차 계약은 지금도 가능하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예. 자, 그럼 두 번째, 따란. 현재 파라곤 임대차 계약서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음, 타입별 또는 조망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요. 어, 전세는 한 팔억부터 나와 있고요. 월세는 이제 평균적으로 보증금 오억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임대인께서 궁금해하시는 것은 보증금 조절하고 월세도 조정할 것 같은데, 그럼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얼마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네. 한 삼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일억에 삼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삼십만 원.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따단. 같이 하시죠. 따단 할 때도. 자, 분양가 백이 제곱미터 기준층 옵션 포함해서 육억 정도인데, 육억 정도인데 분양가보다 훨씬 높, 높, 높은 전세보증금이 안전할까요? 말이 꼬이네 오늘따라. 예, 안전할까요?
<laughs> 예, 이 부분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파라곤은 미등기 전매금지 기간이지만 주변 아파트 시세를 보았을 때 최소 십억 중반대의 매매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 단지인 호반의 전세 시세와 그 외 미산의 중대형 아파트의 전월세 시세가 반영되어서 나온 금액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안 하셔도 됩니다.
오호. 자, 그럼 네 번째 같이 하나요? 따단. 분양권 상태에서 임대차 계약은 어떻게 진행하나요?
예, 일단 원하시는 동호수와 임대금액, 잔금일이 분양주와 협의가 되셨다면 분양주가 맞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분양계약서 원본과 신분증을 통해서 소유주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한 시행사의 소유주가 맞는지 유선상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진행하시게 되면 이러한 과정들은 부동산에서 진행을 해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분양주와 계약서 작성 전에 일부 계약금 입금을 먼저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계약금 일부 이, 일, 입금 전에 분양계약서 원본 사진과 신분증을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정확하게 분양주, 그러니까 소유자 계좌번호로 입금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따단. 분양권 상태라 하면 분양가 일부만 납부되었을 텐데 문제 없을까요?
네, 현재 미사 파라곤의 분양주는 분양가의 삼십 퍼센트를 납부한 상태입니다. 미사 파라곤의 평균 분양가를 보았을 때 대부분이 이제 한 일억 오천 정도는 현금이 잔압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임대차 계약금은 보증금의 십 퍼센트 정도로 협의가 되니까요. 예를 들면 이제 보증금 구억짜리 전세 계약 시에 구천만 원이 계약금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자 그러면 여섯 번째, 계약서 작성 시 유의할 사항 따단.
음. 계약서 작성 시에는 분양계약서가 원본이 맞는지 분양주 본인이 맞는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계약서 작성을 시작합니다. 계약서 작성할 땐 보증금, 월세일 경우에 월차임, 그리고 잔금일과 계약기간을 잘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실 경우에는 특약사항에 임대인이 전세자금 대출에 동의한다라는 내용과 근저당 설정 및 권리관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전세계약일 경우 자, 잔금일 당일에 임대인이 전세금을 받아서 중도금 상환과 분양잔금 납입을 하게 되는데요. 전세자금 대출 실행일, 그러니까 잔금일까지 임대인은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를 한다라는 문구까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저희 월드부동산을 통해서 한다면 이런 거 전혀 문제될 건 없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미사역 월드부동산 전화주시면 됩니다. 자, 이건 일곱 번째, 미사역 파라곤의 전세자금 대출은 어떻게 나오나요?
예, 전, <laughs> 전세자금 대출은 계약금 입금 전에 미리 대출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따란.
확인이 되셨다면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전세계약서와 전세계약금 영수증, 확인설명서, 분양계약서 사본, 부동산 공제증서가 모두 대출받으실 때 필요한 서류들인데요. 이제 그 외에도 은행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전세자금 대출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 전세자금 대출은 이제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최대 오억까지 가능한데요. 소득이 있고 신용 점수의 문제만 없으면 웬만해서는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하고요. 한 가지 이제 케이비시세 구억 초과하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전세자금 대출이 나오지 않으니까 요거 참, 요 부분 참고하시고, 또한 월세 계약이라 할지라도 월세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최대 오억까지 대출이 가능하니까요. 보증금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도 문의 주시면 같이 고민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미사파라곤 임대 계약 절차 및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음, 네. 현재 지금 미사역파라곤 임대차 계약이 하나둘씩 되어가고 있는데요. 보통 아파트 전월세는 두 달 전에 많이 구해요. 그래서 팔월 일일 입주 예정인 파라곤은 육, 칠월에 임대차 계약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입주장에서의 임대 매물은 매물이 충분할 때 가장 좋은 금액과 좋은 동호수로 계약을 할 수 있으니까 파라곤 전월세 고민 중이신 분들은 서둘러서 계약하시는 것이 유리하십니다.
그리고 미사역파라곤 전문 부동산인 저희 미사역 월드부동산에서는 미사파라곤 매매나 전세, 월세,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요. 미사파라곤 전매 임대 원하시는 임대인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네, 맞습니다. 미사파라곤 전문 부동산에 월드 부동산에 오시면 열정맨과 착한 여우를 찾으시면 아주 클리어, 깨끗하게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미사역 월드 부동산의 열정맨 였습니다.
착한여우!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